이거 굉장히 어려운 스페어거든요. 야, 어떻게 자신 있으신가요?
자신은 있지만 한번 이종현 프로님한테 한번 배운다는 생각으로.
네. 에이, 무슨 저한테 주특기가 혹시 사탕 발린 말. 자, 그러면은 파이팅하고 바로 한번 가보시죠.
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지금 제 팬클럽에 와 있는데 단 한 명 있습니다. 어우, 강력한 핀 액션. 어우. 지금 앞전에 우리 김기덕 프로님께서 진현 프로님에게 소위 발렸어요.
예. 예. 네. 예.
왠지 아세요?
왜입니까?
그분은 뒷자리에서 4시간 반을 있었거든요.
아,
하지만 저는 앞자리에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만만치 않을 겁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심지어 저는 옆에서 사장님이 운전하는데 코 골면서 잤어요. 그래서 컨디션이 약간 더 좋기 때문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저 뒤쪽에 제 유일한 팬클럽이 한 분 계신데, 예. <laughs> 아, 나갔는데? 어우, 씨. 하. 근데 우리가 왼손잡이들보다는 좀 더 잘 치고 있어요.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죠?
네.
저분들은 더블을 못 치시던데.
네.
왼손이 어렵나? 아, 방금 웨이트 하라 그래서 볼을 좀 놓쳤는데 근력이 좀 약한가 봐요. 악력기 좀 해야겠어.
악력이 좀 딸리시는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이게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힘이 너무 세도 문제거든요.
네.
야, 아, 나이스. 야, 근데 퍼스널이 진짜 상당히 많이 붙었, 멋있게, 멋있게 치시네. 4시간 반을 왔더니 엄지가 계속 붙네. 아, 왜 이러지? 야, 방금 로진겐세이.
아, 나이스.
로진 조금만 바르겠습니다.
예.
예. 나이스. 오. 세긴 세다. 김프로님 저기 근데 여자친구 있어요?
예. 네, 있습니다.
아, 잘생겨가지고. 역시 잘생긴 사람들은 다 있구만. 전 볼링만 칩니다. 아, What? 이거 굉장히 어려운 스페어거든요. 야, 원래 보통 도는데 이게 안 도네?
예.
아, 카바는 안 한다? 스트라이크만 치겠다?
스트라이크만 좀 시원하게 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이게 더 내렸는데 왜 더 돌지? 아, 나갔는데? 야, 자, 이러면 저도 무조건 쳐야 돼요. 저희가 지금 2패 중이거든요? 야, 이거는 진짜 설명할 수가 없다. 누구 있나요, 안에? 아, 제가 4시간 반 왔거든요. 진짜로. 여기 핀 튕기나요?
핀 잘 안 튕깁니다.
안 튕겨요?
예.
아, 이거 커버 못 하겠네. 아, 저희 오늘 진짜 광주 와서 3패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사장님이 기름 좀 아끼죠? 솔직히 약간 아끼죠? 아끼죠?
아, 살살 하세요. 예.
나이스. 와.
예, 이왕 치신 거 끝까지 멋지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예.
우리가 오늘 늦게 오는 바람에 좀 연습 좀 하셨나 봐요. 그지?
아침에 조금 했습니다.
아침에 미리 했다. 제가 먼저 치고 마지막에 멋있게 한번 보여주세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나이스. 아. 아.
스캠. 야, 터키 치고 200을 못 치는 <laughs> 불상사.
와.
와, 제가 또 떨어진 핀은 전문이라.
아.
스캠. 나이스. 스캠. 아, 자, 그래도 600아.
네.
600아 <laughs> 보여주셨고. 자, 이렇게 해서 저스트편 3경기까지 3패예요, 저희가. 지금 4시간 반 왔다고 했잖아요.
예.
4패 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다음 경기가 기다리고 있는데 두렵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팬분들께 하실 말씀 있으시면은.
네. 제가 지금 신입 프로로 지금 이제 시합을 아직 많이 못 뛰어봤는데 올해 한번 진짜 열심히 준비해서 올해 정말 좋은 성적 한번 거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고, 저희가 또 다음에
네.
올라오세요.
예, 알겠습니다.
두 번 힘들다.
예, 한번 제가 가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